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바울이 가이사랴에서 로마로 이송되어 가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을 압송하던 배는 구월 중순쯤 출발했고 미항까지의 초반 여정은 순조로웠습니다. 그러나 중간에 만난 유라굴로 광풍으로 인해 조난당하게 되었고 십사 일 동안 해상에서 표류하며 모든 짐을 잃어버리고 배는 난파됩니다. 그러나 이백칠십육 명의 승선자들 중 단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 않고 구조되었는데 여기에는 바울의 역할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로마 여정의 시작. 우리가 배로 이탈리아에 가야 하는 것이 결정되었을 때에 그들은 바울과 몇몇 다른 죄수를 황제 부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넘겨주었다. 우리는 아드라뭇데노 호를 타고 출항하였다. 이 배는 아시아 연안의 여러 곳으로 항해하는 배였다. 데살로니가 출신인 마케도니아 사람 아리스다고도 우리와 함께하였다. 이튿날 우리는 시돈에 배를 대었다. 율리오는 바울에게 친절을 베풀어 친구들에게로 가서 보살핌을 받는 것을 허락하였다. 우리는 시돈을 떠나 뱃길을 갈 때에 맞바람 때문에 키프로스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서 항해하였다. 우리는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앞바다를 가로질러 항해하여 루기아에 있는 무라에 이르렀다. 거기서 백부장은 이탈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서 우리를 그 배에 태웠다. 우리는 여러 날 동안 천천히 항해하여 겨우 니도 앞바다에 이르렀다. 그런데 우리는 맞바람 때문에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어서 크레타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 살모네 앞바다를 항해하여 지나갔다. 그리고 우리는 크레타 남쪽 해안을 따라 겨우겨우 항해하여 라세아 성에서 가까운 도시인 아름다운 항구라는 곳에 닿았다. 많은 시일이 흘러서 금식 기간이 이미 지났으므로 벌써 항해하기에 위태로운 때가 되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충고하였다. 여러분, 내가 보기에 지금 항해를 하다가는 재난을 당할 것 같은데 짐과 배의 손실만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까지도 잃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다. 그리고 그 항구는 겨울을 나기에 적합하지 못한 곳이므로 거의 모두는 거기에서 출항하여 할 수 있으면 베릭스로 가서 겨울을 나기로 뜻을 정하였다. 베릭스는 크레타 섬의 항구로 서남쪽과 서북쪽을 바라보는 곳이다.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어가는 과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구월 중순쯤 항해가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을 비롯한 죄수들은 황제의 부대인 백부장 율리오의 감독하에 아드라뭇데노 호를 타고 가이사랴에서 출발합니다. 이때 데살로니가 출신 마케도니아 사람 아리스다고도 동행합니다. 그는 에베소 소동이 일어났을 때 가이오와 함께 얼떨결에 무리들에 의해 연극장으로 끌려갔던 사람입니다. 아마도 그는 바울을 돌보기 위해 동승하도록 허락받은 동역자로 보입니다. 이 여정에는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도 동행합니다. 우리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다음 날 시돈의 배가 도착했는데 그때 율리오는 바울을 배려하여 그의 친구들이 보살펴 주는 것을 허락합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필요한 물품을 지급받았을 것입니다. 여기서 백부장 율리오는 여행하는 동안 바울에게 매우 우호적인 인물입니다. 시돈 지역에도 그리스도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 후 바울이 탄 배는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앞바다를 거쳐 루기아의 무라에 도착합니다. 거기서 알렉산드리아호 배로 갈아탑니다. 그 후 배는 여러 날을 거쳐 니도 앞바다에 이르렀는데 바람이 거세 더 이상 나아갈 수 없게 되자 크레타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 겨우 미항에 도착하게 됩니다. 미항에 머무르는 동안 금식하는 절기인 대속죄일이 지나가고 맙니다. 구월 십오일부터 항해가 위험하고 십일월 십일일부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선원들은 모두 지쳤고 배에 탄 유대인들은 대속죄일의 금식을 지키느라 기력이 쇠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해하기 위태롭다고 여겨 지금 항해를 하면 재난을 당해 목숨도 위태로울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바울은 이곳 미항에서 겨울을 보내고 봄에 출발하자는 의미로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백부장 율리오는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고 베릭스로 이동해 겨울을 보내기로 결정합니다. 이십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유라굴로 광풍을 만난 배. 때마침 남풍이 순하게 불어오므로 그들은 뜻을 이룬 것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하고 닻을 올리고서 크레타 해안에 바짝 붙어서 항해하였다. 그런데 얼마 안 되어서 유라굴로라는 폭풍이 섬 쪽에서 몰아쳤다. 배가 폭풍에 휘말려서 바람을 맞서서 나아갈 수 없으므로 우리는 체념하고 떠밀려 가기 시작하였다. 그런데 우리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쪽을 따라 밀려갈 때에 그 섬이 어느 정도 바람막이가 되어 주었으므로 우리는 간신히 거룻배를 휘어잡을 수 있었다. 선원들은 거룻배를 갑판 위에다가 끌어올리고 밧줄을 이용하여 선체를 동여매었다. 그리고 그들은 리비아 근해의 모래톱으로 밀려들까 두려워서 바다에 닻을 내리고 그냥 떠밀려가고 있었다.
우리는 폭풍에 몹시 시달리고 있었는데 다음날 선원들은 짐을 바다에 내던졌고 사흘째 날에는 자기네들 손으로 배의 장비마저 내버렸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거센 바람만이 심하게 불었으므로 우리는 살아남으리라는 희망을 점점 잃었다. 이렇게 결정하고 나자 때마침 순풍이 불어와 그들은 잘 결정했다고 여기고 크레타 해안에 붙어 다시 항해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얼마 못 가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 떠밀려가기 시작합니다. 유라굴로는 동풍을 의미하는 유로스라는 그리스어와 북풍을 의미하는 아퀼로라는 라틴어가 합쳐진 이름입니다. 배는 계속 밀려 가우다 섬 근처에 이르게 되었는데 그때 섬이 바람막이 역할을 해주어 거룻배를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 거룻배는 비상시 구명작업 등을 위해 항해 중인 배 뒤에 매달아 놓은 것인데 지금은 광풍 때문에 부서지거나 본선을 파손시킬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배의 안전을 위해 두 가지 조치를 취합니다. 먼저 선체 아랫부분을 밧줄로 둘러 감습니다. 세찬 파도나 암초 등 외부 충격으로부터 배가 부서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또 다른 조치는 닻을 내린 것입니다. 닻을 내려 바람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파도와 물결의 흐름에 저항을 만든 것입니다. 그러나 광풍은 계속되어 배는 도저히 조정할 수 없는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선원들은 많은 짐을 바다에 던져 배를 가볍게 만들고 배 장비도 많이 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기상 악화가 계속되고 풍랑은 심하게 몰아쳐 그들은 살 소망마저 잃게 됩니다. 오늘 묵상입니다. 바울은 주님의 약속대로 로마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죄수 신분입니다. 바울은 항해 도중 위험에 빠질 것을 염려하여 미항에서 머물 것을 건의했지만 백부장은 배를 모는 선장의 말을 따라 항해를 계속하게 됩니다. 바울의 말대로 되지 않았지만 바울 인생의 배를 움직이시는 진짜 선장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바울을 로마로 데리고 가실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유라굴로 광풍을 만난 것처럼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배의 진정한 선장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폭풍 속에서도 우리 인생의 배를 자신의 뜻대로 인도하실 것입니다.